가 어디에 있어?
하늘나라에.
하늘나라?
어.
준이 몇 살이야?
다섯 살.
다섯 살?
똑같이 다 나이가.
아, 그러면은, 어, 다른 누구 있는데, 하늘나라에?
다른 애들 다 다섯 살이야. 다 있지. 내가 이름 다 가르쳐줬잖아.
누구? 누구지? 까먹었어. 얘기해봐.
사진이.
어, 사실 여자야?
여자지.
또, 똥뽕이 누구야?
똥똥이.
남자, 여자야?
남자.
남자?
어.
똥뽕이 남자였어? 여자 아니야?
아니야.
아, 진짜?
어.
똥뽕이도 다섯 살이야?
어, 다섯 살이야.
여자 준이는?
여자들도.
여자 준이도?
어.
아, 근데 너 여자 준이가 네 딸이라 그랬잖아.
어, 맞아. 맞아. 다 떼, 다, 다, 우리 하나, 다, 얘 다 딸이지.
아, 그래? 그러면은 하나에 뭐 먹고 살아?
똑같은 거.
똑같은 거 뭐?
응. 이.
너 거기에 막 멸치 뭐 있다 그러지 않았어?
어, 맞아. 그런 게 많아.
어, 그럼 노아는 여기가 좋아?
제가, 야, 우리 하나 야채가 제일 많아.
아, 야채 제일 많아?
어, 제일, 제일, 제일 많아.
그럼 노아는 여기가 좋아? 하늘나라가 좋아?
하나 다 좋지.
어, 거기 엄마도 가고 싶다. 같이 가면 안 돼?
어, 그래. 꿈에서 가야 돼.
꿈에서?
어.
어떻게 가, 꿈으로 갈 때?
손 잡고?
손 잡고. 그렇구나. 엄마 몰랐지.
그냥 이렇게 쭉 갈 수는 없지.
나 가고 싶어.
꿈에서 가자.
꿈에서?
응.
꿈에서 같이 갈 수 있어?
그 꿈에서 어?
응.
쥐한테 안녕해야 돼. 그 대신 가게 해줄 테니까.
알았어. 알겠어. 어, 엄마도 데려가, 꿈에.
들어갈게.
응.
그 대신 손, 손 절대 놓으면 안 돼.
응.
차! 난 센세는데?